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해드리는 남자 꼬마중고차 김팀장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의 차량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추천드리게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아우디의 대표적인 모델이죠. 바로 아우디 뉴 A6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 공식 명칭은 아우디 뉴 A6 삼 점 영 콰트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천십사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단순 교체도 전혀 없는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동일 차종의 다른 스펙이 궁금하시거나 조금 더 다양한 차종을 만나보고 싶으시면 아래 저희 꼬마중고차 사이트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네, 전체적인 바디 색상은 다크 블루 계열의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그냥 블랙 색상보다 조금 더 젊은 느낌을 많이 주지 않나 싶기도 하고, 블랙이나 화이트 색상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본네트 쪽에는 스톤 칩의 흔적, 스크래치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이 헤드라이트도 뭐 굉장히 긴 편인데 습기, 스크래치, 백화 찾아볼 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전방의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준비되어 있고요. 앞 범퍼 쪽에도 뭐 훼손이 있다거나 그릴도 마찬가지로 뭐 벗겨져 있다거나 하지 않고 뭐 콰트로의 레터링, 엠블럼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측면부도 마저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앞쪽 휀다 아무런 스크래치나 뭐 데미지 보여지질 않습니다. 근데 앞쪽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조금 있어요. 이 스크래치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뭐 훼손되거나 깨지거나 하지 않고 본연의 상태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 앞도어 부분도 뭐 문콕도 여기 아주 작은 문콕 하나 보여지네요. 그리고 뒷도어 부분에도 여기 아주 작은 문콕 하나 보여지고요. 뒤 휀다 부분은 제가 말씀드릴 만한 특이사항 전혀 없고, 뒤쪽 휠에도 아쉽게도 주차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도 역시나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교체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차량 후면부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썬팅 부분 뜬 군데 없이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좀 떠 있으면 지저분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트렁크 lid 부분도 뭐 역시나 마찬가지로 훼손되어 있지 않고 테일 램프 부분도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이 삼 점 영 티디아이 콰트로 레터링 잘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면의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 뒷 범퍼 부분도 역시나 뭐 훼손도 보여지질 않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공간은 이 전폭이 높지는 않은데 이 안쪽으로 조금 길게 빠져있는 느낌을 주고 있고, 트렁크도 뭐 사용감이 많지는 않네요. 어, 짧은 주행거리에 걸맞게 트렁크도 깨끗하고 이런 플라스틱 뒷부분까지도 훼손이 없이 깨끗합니다. 네, 반대쪽 측면부도 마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반대쪽 뒤 휀다 부분도 너무 깨끗하고요. 역시나 휠에는 좀 스크래치가 있네요. 운전은 주차는 좀 잘 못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뒷도어 부분 전혀 문콕 보여지질 않고 이 사이드 실패널 부분도 아래쪽에서 보면은 보이는 스크래치가 있는데 보여지지 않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도어 부분도 역시나 여기 아주 작은 문콕 현상 하나 보여지고 이 사이드 미러 부분도 역시나 너무 깨끗합니다. 앞쪽 휀다 부분도 마찬가지로 너무 깔끔하고, 어, 이쪽 휠에는 스크래치가 없네요. <laughs> 전체적으로 주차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큰 흠은 찾아볼 수가 없이 외관 상태 너무 훌륭했는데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실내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이렇게 탔는데 실내도 외관과 마찬가지로 차를 좀 아껴 타신 듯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런 대시보드 부분도 너무 깨끗하고 이런 우드 부분에도 훼손 상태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런 시트 부분에도 훼손이나 뭐 손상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운전석에도 흡연 자국 전혀 보이질 않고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흡연 자국도 없네요. 그리고 일 열의 옵션으로는 이렇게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여기 메모리 시스템까지 추가가 되어 있고 메모리 시스템도 잘 작동해주고 있네요. 네, 접이식 미러도 뭐 잡소리가 난다거나 혹은 뭐 작동을 안 한다거나 하지 않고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시면 아무런 경고등이 들어와 있지 않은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팔만 칠천백이십이 킬로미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핸들도 사용감이 없이 너무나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뭐 벗겨지거나 조금 많이 사용한 부분이 보여지거나 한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의 옵션으로는 핸들 리모컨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센터 터널 쪽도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이쪽에는 이렇게 컵홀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그 다이얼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내비게이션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라디오 버튼, 그리고 다이얼 패드, 뭐 stop and go, 전자 파킹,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뭐 오디오 장치, 사운드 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뭐 조그 다이얼까지 준비되어 있고, 기어봉은 전자식 기어봉이 아니네요. 네, 그리고 뭐 버튼 까짐이나 이런 건 찾아볼 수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제가 추워서 열선을 미리 틀어놓고 있는데 굉장히 따뜻하게 잘 조절이 됩니다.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히터와 에어컨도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씨디 플레이어 준비되어 있고, 그 위로는 송풍구, 그리고 아우디 내비게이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우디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안으로 넣었다가 꺼낼 수 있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이씨엠 룸미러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 썬루프도 뭐 레일에 이물질이 껴서 잡소리 난다거나 아니면 걸려서 작동이 안 되거나 하지 않고 잘 작동해주고 전압도 부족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열 상태 어떤지 넘어가 볼게요. 네, 제가 이 열로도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이 열도 시트의 사용감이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뭐 구멍이 났다거나 훼손되어 있다거나 하지 않고 이 열도 마찬가지로 깨끗하네요. 이 일 열 플라스틱 뒷부분도 역시나 깨끗하고, 그리고 이 차량 원래 이 열 열선이 없는데 추가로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이쪽에 보시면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 이 열 실내 공간까지 알아보셨으니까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총평해 드릴게요. 네, 엔진룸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세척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정품 스티커까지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릴 건데 휘발유 엔진보다 정숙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소리의 패턴이 일정하다는 거 한번 같이 들어봐 주세요. 네, 엔진 소리도 너무나 좋고 이 엔진룸에 있는 내장재들도 뭐 떨리거나 뭐 흔들리거나 하지 않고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총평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우디 에이식스 차량의 리뷰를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우선은 다크 블루 색상이라 한층 더 고급스러워서 가지고 나온 것도 있고, 외관 상태도 너무 깔끔했고요. 그리고 실내도 좋았고, 그리고 이 열 열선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엔진 컨디션도 너무 괜찮았고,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 본네트를 덮었을 때는 거의 엔진의 소음조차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김 팀장이 가지고 나왔고요. 이 차량 가격이 얼마냐면 저희 꼬마중고차에서 천팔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 팀장이었고요. 앞으로 더 좋은 차량과 좋은 정보들로 항상 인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길 미끄러우니까 운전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